이릉의 싸움 뒤 주공은 돌아가셨다. 나에게 유서님을 부탁한다 라는 말을 남기고. 노력은 아끼지 않을 생각이지만 솔직히 무겁다. 그렇지만 사람은 변하는 것이니까. 관평이 그랬던 것 같이 유서님도 반드시 그렇게 믿는 것이 지금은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한다. 다음 싸움은 가정. 이번 싸움, 아버님도 조운님도 관평도 없다. 나를 옆에서 지탱해주는 사람은 없다. 그래도 나는 가지 않으면.
우리는 이제부터 북벌에 있어서의 요충, 가정의 땅을 지키는 싸움으로 향합니다. 전군, 길을 따라 포진하여 위군을 맞아 싸워주세요. 저 땅은 산 위에서의 포진이 상책으로 보입니다만 유혹당하면 안 됩니다. 경거망동하는 일 없이 가도의 수비에 전념해주세요. 성채, 일찍이 장비님이나 조운님이 그랬던 것처럼 당신의 무로 모두를 이끌어주세요. 촉에 갈 곳을 가리키는 별빛과 같이.
마속님, 산상에 진을 치지 말라고 승상이 하신 말씀을 잊으셨는가?
저 고지의 이점을 살리지 않고서야 난 산 정상으로 향하겠소. 기회를 만나 변화에 응하다. 이기면 승상도 이해해 주실 거요.
마속님의 기분도 알겠다. 하지만 이 싸움 매우 안 좋은 예감이 드는군.
산정에 가서 비탈 공격으로 위군을 친다.
언뜻 보기에 산정은 유리해 보이지만 지금의 포진은 쌍방향에서 공격받아 위험하다. 중앙의 산기슭은 저희가 탈환하러 가겠습니다. 마초님, 성채님은 가도에서 적의 요격을.
혼자인가? 좋은 배짱이다.
내 공격을 받아칠 수 있겠느냐?
책략이란 겹겹이 둘러싸는 것. 축의 본진을 단번에 공략하라!
내가 날려버려 주겠다.
바보 녀석. 미끼에 끌려서 저 모양이지. 지금이다! 다리를 떨어뜨려 마속을 고립시켜라!
설마 고립당했다고? 승상은 이 전개를 읽고 계시다는 건가?
여기까지다. 마속님의 구출과 본진의 수비, 어느 쪽도 버릴 수 없어. 그러니까 결정하지 않으면.
때로는 물러나는 것도 전략입니다.
적장 쓰러뜨렸다.
다음엔 지지 않을 테다.
적장 쓰러뜨렸다. 이걸로 사라져줘.
이것으로 양방향에서 공격받지 않아도 된다.
산기슭을 빼앗겼는가? 당황하지 마라. 다시 빼앗으면 된다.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 쓰러뜨렸다.
오지 않는다면 이쪽에서 갈 따름이다.
강한데? 진짜로 간다!
혼자서 싸움이 되겠느냐? 얼씨군 녀석!
이걸로 사라져줘.
때로는 물러나는 것도 전략입니다.
적장 쓰러뜨렸다.
난폭한 놈과의 싸움은 하기가 어렵구나.
적장 쓰러뜨렸다.
중 제때 가정.
일단 산정의 포위를 풀어 태세를 고쳐라!
아군은 없다. 그래도 괜찮은 거지?
어, 나도 질 수 없지.
모든 정상 아직도 보이지 않는구나.
적장 쓰러뜨렸다.
도망치지도 숨지도 덤벼라.
좋아, 이 길을 놓치지 말아라. 공세로 전환한다.
그 술주정꾼 연인 장비의 딸이다. 계집아이에게는 일 없다. 얌전하게 꺼지는 게 좋아.
진군을 서두릅시다. 늦지 않도록!
나도 아직 멀었구나.
적장 쓰러뜨렸다.
자군의 군력에 있어서 위험한 부분도 있었지만 어떻게든 가정을 끝까지 지킬 수 있었다. 승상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 다행이다. 향후도 가정은 위에 대한 요소로서 활용될 것이다. 이번 전쟁의 승리는 촉의 천하로 이어지는 중요한 승리라고 생각하고 싶다.
새로운 호, 이 호.